자, 내려주세요. 대답을 하고 싶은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눈을 번쩍! 그리고 엉덩이를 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떼는 친구는 절대 시키지 않아요. 저요, 저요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답을 말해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자, 다시 손을 내려주시고 다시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안녕하세요. 오! 누구였지? 아, 저 검정색 친구. 대한민국 정답. 자, 연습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너무 쉬웠잖아요, 그죠? 두 번째 문제. 다시. 你好. 오! 이 빨간색 옷. 중국 정답! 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중국. 자, 이따가 보세요. 자, 你好는 뭐라고요? 자, 이번에 필리핀 다녀오셨나봐요? 네. 조금 단계를 올리겠습니다. 조금 단계를 내리세요. 그 들고 있으면 안 시켜요. 자, 샬롬. 어디에요? 어디 알아요? 샬롬. 우리 누구 어디? 잘 모르겠죠? 샬롬은 바로 이스라엘 언어예요. 샬롬. 우리 옆에 있는 친구한테 한번 인사해볼게요. 샬롬. 샬롬, 이스라엘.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모세야, 잘 들어봐. 마지막 문제. 여기는 아닐 수도 있어요. สวัสดีครับ. 우와! 주원이. 몰라요? 우와! 일본 땡! 우와! 지상이! 어디? <laughs> 어, 로운이. 에? 터키 땡! 어! 누구? 아세요. 미안해요. 선생님 너무 어려운 문제 갖고 왔죠? 그래도 한 번은 가봤을 줄 알았는데. 여기 나라는 어디냐면, 자, 손을 내려주세요. 바로, 아, 자기 갔던 나라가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후반에 어디 갈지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봐봐. 자, 어떤 친구가 오려나? 바로 태국이었어요, 태국. 아, 아쉽죠. 태국 갔다 왔던 친구 있는데, สวัสดีครับ. 그러면 이번에 문제를 한번 바꿔볼게요. 문제를 바꿔볼 건데, 우리나라 말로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을 기뻐하는 날을 뭐라고 할까요? 동호! 성탄절 정답! 앞으로 나와주세요. 성탄절. 아, 잘했습니다. 성탄절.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야, 자, 잘 들으면 이번엔 풀 수 있는 문제 여러분들. 자, 잘 들어봐. 잘 들어보세요. 이번엔 영어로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을 아는 친구! 어? 아니, 영어로. 아기 예수님, 어? 크리스마스 정답! 로운이 크리스마스. 잘 맞췄어요. 잘해서 크리스마스. 우리가 그래서 옆에 사람들한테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 좋아요. 자, 이번엔 진짜 마지막 문제야. 진짜 마지막 문제인데, 혹시 크리스마스를 프랑스어로 뭐라고 하는 친구 아세요? 뭐요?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이건 알려줄게요. 자, 노래를 통해서 알려줄 텐데, 전도사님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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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오! 윤희나 전도사님. 네? 프랑스어로 뭘까요? 크리스마스. 오, 정답! 윤희나 전도사님에게 사탕. 프랑스어로 크리스마스는 뭐냐면 노엘. 다 같이 해볼까요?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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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맞아요. 대왕이 나셨네. 전도사님 오늘 이 찬양을 알려주기 위해서 뭘 가지고 왔을까요? 지휘봉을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찬양을 한번 배워볼 텐데, 자, 어떤 친구가 제일 큰 목소리로 잘 따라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 한 번만 해주세요. 노엘 부분만 한번 배워볼 텐데 우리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선생님들 좀 크게 찬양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엘만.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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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다시 한번. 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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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 나. 다시 한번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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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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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친구야 너가 최고야 해볼까? 아, 좋습니다. 그래서 잘 들어보세요. 프랑스어로는 노엘이라고 하는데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이 어떤 날일까요? 크리스마스예요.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 크리스마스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을 부르며 그렇게 지내는 걸까요? 정답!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기 때문이에요. 아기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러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게 됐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해볼까요? 왕으로 오신 누가 제일 잘하나? 다시 한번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아, 나는 친구가 있네. 이쪽 분야 잘하는 거야. 다시 한번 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현준이 왜 안 해? 찬양해요! 자, 여기서 전도사님이 볼 거예요. 누가 제일 잘하는지. 자, 시작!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찬양해요! 아, 좋아. 오늘 전도사님이랑 같이 한번 나눌 말씀은 뭐냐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를 한번 배워볼 텐데 오늘 읽었던 성경에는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 저 먼 나라 동방에서 별을 보면서 연구를 했어요. 아, 이거 아니구나. 동방 박사들이 별을 열심히 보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떤 한 별이 엄청 반짝 반짝 하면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그 별을 어떻게 했을까요? 따라가세요. 별이 가는 대로 따라가니까 어디 도착했냐면 아니에요. 처음에는 예루살렘이라는 성에 들어가게 됐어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동방박사들이 이렇게 얘기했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아기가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왕으로 나신 그 아기가 어디 있습니까? 했더니 거기에 누가 있었을까요?
아니, 헤롯 왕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헤롯 왕이, 아니 내가 왕인데 또 어떤 왕이 있단 말이야 하면서 사람들에게 묻기 시작했어요. 자, 여봐라, 도대체 유대인의 왕이 어디 동네에서 태어났는지 나에게 알려주어라 했더니 어디 동네에서 태어난다고 했을까요? 정답! 베들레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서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헤롯 왕이 그 아기를 죽이기 위해서, 맞아, 그 동방 박사들에게 베들레헴으로 가고 혹시 그 아이를 찾으면 나에게도 알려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별을 보고 베들레헴으로 따라갔어요. 따라갔더니 베들레헴 어느 한 집 위에 마구간 위에 맞아, 별이 멈췄고 그 안에 들어가서 누가 있었을까요? 아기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의 그 아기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성경책에 보니까 경배했다라고 나와요. 경배가 뭘까요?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맞아요. 찬양하고 예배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혹시 보물함 있나요? 보물함, 보석함 있어요? 그 보석함에서 가장 좋은 황금과 향수랑 이런 것들을 예수님에게 선물로 드렸어요. 몰약을, 맞아요. 선물로 드렸어요. 이것처럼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된다? 찬양해야 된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유진이 왜 안 해? 찬양해요. 동방 박사들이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오늘 배웠던 찬양이죠. 그 찬양을, 자, 오늘 전도사님이 약속을 하는 거예요. 자, 새끼손가락을 한번 펴보시고 오늘 약속을 할 건데, 이번 주에는 잠에서 깨고 일어나자마자 뭘 할 거냐면, 아, 엄마 나 더 잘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어떤 찬양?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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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나요? 그리고 저녁에 자기 전에 막 동생이랑 장난치고 자는 게 아니라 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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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나요? 자, 마지막 약속. 마지막 약속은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가서 이 노래를 불러주는 거예요. 친구야, 예영아, 내가 오늘 노래를 불러줄 건데 한번 들어봐. 노엘 노에 노에 할 수 있겠나요? 자, 새끼손가락을 다 들고 다시 빼고 하나님이랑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이랑 약속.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세라는 아직 눈 뜨고 있네. 아직도 눈 감지 않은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배운 캐롤을 통해 한 주 동안 예수님을 왕으로 찬양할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사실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